우리 읽었던 성경 오늘자 날주 역대상 10장 우리 13절 읽습니다. 13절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사울이 징계를 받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첫 번째 임금입니다. 그런데 임금이 되자마자, 임금 되기 전에는 참 겸손했던 사람이고 효자였는데 임금이 되고 나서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속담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권세와 돈을 맡겨보면 안다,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그와 비슷한 속담이 있지만 서양에는 아주 유명한 속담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됨됨이가 어떤 종류의 인간인지를 알기 위해서 시험하는 것 중에 하나, 마귀가 그에게 권세, 권세가 꼭 높은 건 아니어도 잘 되게 하는 거죠. 잘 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잘 되어졌을 때 가지고 있는 성취감이 그것도 권세니까 여튼간에 좀 잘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돈이 많아지는 것 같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다. 사울이 높은 자리에 오르면서 그만 좀 그의 안타까운 됨됨이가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가장 심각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였는데, 사울이 길보아산에서 그와 그 일족들이 다 블레셋에 의해 몰살을 당하게 되는데, 사울은 마지막에는 화살에 맞긴 했습니다만 스스로 자신의 칼에 자신이 엎드려 자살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참 비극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임금하지 말고 그냥 양이나 치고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권세를 쓰면서 너무 무거운 면류관을 맞지 않는 도포를 입고 살았던 것이죠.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비참하게 징계를 받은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다. 여호와께 범죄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박수 무당 신접한 자가 그런 거예요. 박수 무당 찾아다니면서 도움을 구했다. 이 박수 무당 찾아다니는 것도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게 아니고 무당 귀신들에게 도움을 구하니 사울이 징계를 받은 것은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었다. 이런 구절이고, 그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를 절 똘똘똘똘 말아가지고 15절에 한 단어를 썼는데 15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우리 한 번 더 읽습니다. 우리 학생들 졸리지요? 특송하자마자 졸음이 막 밀려오지요? 15절, 14절 여호와께 14절 시작. 다시 다시 시작. 13절에 사울이 죽었다란 말을 이야기하고 15절에 다시 그가 죽었다는 말을 하는데 그 13절에 사울의 악행들을 쭉 나열을 했어요. 쭉 나열을 했는데 다시 14절에 그 앞에 있는 사울의 모든 하나님을 향한 죄를 한 문장으로 몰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한번 따라합시다. 사울이, 크게 해봐요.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저게 모든 사울의 문제의 핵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진실이냐면 사울 뒤에 오는 다윗도 똑같이 죄를 짓거든요. 사울이나 다윗이나 그놈이 그놈인 죄를 짓는데 경계선이 있어요. 경계선이 14절에 다윗과 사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 하면 다윗은 넘어지고 엎어지고 다윗도 좀 교만해지고 그랬어요. 참 인간의 본성이 똑같아요. 그저 말이 좀 없는 거지 교만한 거예요. 좀 말이 많은 거지 교만, 똑같아, 똑같아. 사람은 다 교만해. 나이가 들어서 은근하게 교만할 뿐이지 교만한 것이고, 어릴 때는 본성에 근거해서 그냥 솔직하게 교만한 거예요. 우리 에덴의 후손들이 다 그래요, 그래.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 은혜 주셔야 되는데 사울이나 다윗이나 다윗이나 사울이나 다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이. 한번 따라합시다. 다윗이 여호와께 또 물어 가로되 내가 블레셋과 싸우리까? 한번 더 합시다. 여호와께 다윗이 또 물어 가로되 다윗은 끊임없이 묻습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묻습니다. 하나님 어쩌지요? 우리 애가 저렇게 황당해 져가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병원에 갔더니 큰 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지요? 하나님 목회 환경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목사 노릇해야 하지요? 어떻게 아비 노릇해야 되지요? 어떻게 임종 앞에 서야 되지요? 어떻게 해야 되지요? 다윗은 여호와께 계속 물으면서 사는데 사울은 여호와께 묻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게 얼마나 마음이 속상하셨던지 앞에 있는 모든 죄목들을 나열하신 다음에 그것을 하나로 딱 묶었는데 결국 사울의 죄의 핵심은 나에게 묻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까? 올해 한 해가 10개월 이상이 지나갔고 11월도 중간을 지났습니다. 이제 한 달 보름 남짓 2025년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의 장이 마무리되고 있는데 누구나 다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 합니다. 유종의 미라는 것은 과정은 좀 어색했지만 내 인생 노년에는 아, 그래도 참 훌륭한 어른이셨다, 이런 인생으로 마무리되기를 바라고, 올 한 해도 부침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야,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셨구나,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로 끝이 정말 아름답게 맞춰지기를 바라는 건 누구나 다 동일할 것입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좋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사울뿐 아니라 그의 나라를 통째로 들어서 하나님께 잘 묻는 다윗에게로 넘기니라 그랬습니다. 혜림교회 어린이 여러분, 청소년들, 청년들, 우리 성도님들, 이거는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내일도 모르고 5년 뒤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모르잖아요. 정말로 사랑하는데 이 아이를 어떻게 도와줘야 도와주는 건지, 내 사랑하는 이 아들, 딸, 손자, 손녀가 어떤 미래의 삶을 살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아는 거 하나 있잖아요. 뭐요? 아이가 행복하고 아름다운 생을 살기를 바라는 거는 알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여러분의 손자, 손녀, 여러분의 딸과 아들이 정말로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십니까? 그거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알고 있으니까 물어요. 하나님, 애가 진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께 묻는 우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1장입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11절부터 우리 13절까지 읽읍시다. 11절부터 13절 시작. 사가랴가 보고, 다시 다시 시작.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인데 그가 제사할 때 너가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가랴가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19절 읽습니다. 18절 19절 시작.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옛날에는 천사를 통해 말씀하셨지만 우리 개혁교회는 성경을 정경으로 우리 손에 주신 이후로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건 동일한데 지금은 천사를 통해 말씀하지 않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다. 이것을 웨스트민스터 신조가 고백하고 있지요. 그래서 자꾸 천사를 통해 뭐 직통계시 뭐 들으려고 하지 말고 성경을 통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말하듯이 읽는 성경과 특별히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힘쓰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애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튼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천사를 통해서, 지금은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날조할 때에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사가랴가 아니 하나님 말이 됩니까? 나도 나이가 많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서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됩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20절을 말합니다. 20절 시작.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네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천사가 뭐라 하냐면 네가 네 부인하고 아들을 낳을 텐데 아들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사가랴가 아이고 나도 나이가 많고 우리 집사람도 아이가 많은데 나이가 많은데 우리 애기 못 낳아요. 그랬더니 애기가 태어날 때까지 너는 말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말을 하는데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말이. 사가랴가 말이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 아, 못해요. 아니 뭐 아무리 성경이 뭐 안 돼요. 난 못해요. 아, 성경이야 뭐 성경이야 다 좋은 소리 하는 거지. 아니 뭐 성경대로 어떻게 해요? 아니 못해요. 난 못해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니는 못한다고 해도 나 여호와는 말했으니 할 것이다. 그랬었습니다. 뒤로 쭉 내려오십니다. 57절 누가복음 1장이 길어요. 이제 57절부터 우리 64절까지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에 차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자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이제 됐죠. 이제 엘리사벳이 정말 아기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이름은 누가 지었어요? 엄마가.
무당이 지었다고요? 보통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마 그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힘이 셌나 봐요. 야, 너희 아버지 이름 사가랴 좋으니까 네 애도 사가랴 주니어 사가랴로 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엘리사벳이 아닙니다, 요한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누가 그걸 말했어요? 하나님이 옛날에 천사 보고 그렇게 말해, 네가 아이를 낳으면 요한이라 해라. 근데 부인인데 부인이 그러니까 그 어른들이 부인 말을, 며느리가 무슨 요한이 무슨 요한이야, 사가랴가 멋있지, 멋있지. 사가랴 안 사가랴 얼마나 좋아. 요한이 뭐냐, 촌스럽게. 에이, 조용히 조용히. 어차피 자기 아들은 말 못하니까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네 애 이름을 사가랴라고 하는 거 동의하지? 그랬더니 사가랴가 어째 말은 못하니까 종이 가져달라고 합니다. 이제 63절부터 64절 두 절 읽습니다. 시작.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앞에 사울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저놈은 나한테 묻는 법이 없다. 설교도 지 맘대로 하고 돈도 지 맘대로 벌고 공부도 지 맘대로 하고 합격도 낙방도 좋은 일도 슬픈 일도 다 지 마음대로 하고, 혹시나 뭐가 안 되면 뭐 무당 찾아가고, 저놈은 저러는데 다윗은 엎어지고 넘어지고 그랬지만 다윗은 여전히 내게 물으며 살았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애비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어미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저 아이를 행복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 인생 어떻게 하면 길이 열리겠습니까? 다윗은 어릴 때부터 여호와께 묻는 인생이고 사울은 여호와께 묻지 않는 인생인데, 사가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아이고, 안 된다니까요. 아니, 지금 20세기를 사는데 21세기를 사는데 성경 그 옛날 책 가지고 되겠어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 나는 하나님인데 안 된다고? 그러면 내가 되게 하는 것을 보여주마. 그러나 너는 안 된다고 하는 불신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말을 못하면, 야, 말을 못하면 얼마나 기가 막히고 답답하고 얼마나 사람들이 무시했겠어요? 그런데 드디어 순종할 기회가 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야지 요한이라고 지을 것 아닙니까? 드디어 아이가 태어납니다. 사람들이 다른 거, 여기 다른 길이 있다, 뭐 이름 짓는 거 있지만 똑같은 거예요. 아이고, 새벽기도 아이고 필요 없어, 뭐 닷새, 아이고 뭐 닷새, 하루 월요일 날 나가주면 되지.
제가 탁 맞췄죠. 누구 마음을. 하루로 그냥 퉁치면 돼. 이렇게 무슨 내 특송도 아닌데 하루. 다 자기 생각이 있잖아요. 아니 우리 집안에 요한이라는 이름 지은 적이 없어요. 우리 집안은 다 그 사시 돌림이어서 사시미, 사기꾼, 뭐 사세요. 다 우리는 사시 돌림인데 요한이 뭡니까? 아, 그거 합법적이지 않아요. 이러지도 이럴 만한데 요한이 아이가 태어나자 사가랴는 그 옛날에 말씀에 불순종하던 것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말을 못하니까 동네 사람이, 부모님들이, 아니 주변 사람들이 얘 이름을 사가랴로 하자. 요한이 뭐냐 촌스럽게. 그때 말을 못하니까 저 순종할 기회를 주세요. 서판에다가 요한이라고 쓰니 모든 사람이 놀랐다는 말. 모든 사람이 놀랄까봐 말씀을 순종 안 하는 사람 있죠. 내가 예수 믿으면 사람들 놀랄까봐, 내가 내 삶을 주님께로 드리면 사람들 놀랄까봐, 그래서 사람들하고 어떻게든지 버무려 살아보려고. 그런데 사가랴가 아닙니다. 제가 그때 크게 어리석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존귀한 일입니다 하고 요한이라고 쓰는 순간 혀가 열리면서 첫 마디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Only one. 그리고 연말연시, 복된 연말연시를 꿈꾼다면 우리 올 한해 그러셨겠지만 남은 11월, 12월 다른 건 못해도 정말로 부지런히 모든 것 하나 여호와께 물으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기로 결심합시다. 물을 수는 있잖아요. 하나님, 이번 주간은 내가 어떻게 사역하는 게 하나님이 기쁘시겠습니까? 물을 수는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떻게 직장에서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좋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내가 오늘 그리스도인답게 직장에서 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모든 게 다 물음이잖아요. 물음, 물음, 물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당에게 묻지 말고 하나님 보실 때는 우습기 짝이 없는 자기 스스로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아자, 뭐 I can do it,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못해요, 못해. 우리는 사울처럼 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그게 얼마나 분하셨던지, 내가 너를 살리고 너를 임금 만들어줬는데 너는 나에게 묻지 않았다. 너는 나에게 묻지 않았다. 그게 하나님의 분노의 정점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연말연시, 아니 우리 학생들, 다른 건 몰라도 내 평생 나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 것이다. 나는 여호와께 물으면서 살 것이다. 하나님, 이 전쟁을 하러 올라가겠습니까? 올라가리까? 올라가지 말고 매복에 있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 일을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나님께 물으면서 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려고 살아봅시다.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내 마음에 들면 아멘 그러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아이고 귀찮아 죽겠는데 그러지 말고, 어느 쪽이 더 빠른 성공적 삶을 사는 길이겠습니까? 우리의 상식을 일부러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 그게 진실입니까? 아이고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우리 집사람 나이가 몇 살인데 무슨 애기요? 아이고 못 낳아요. 그래, 네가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고? 그럼 나는 하나님이냐? 아, 너가 나이가 많으면 나도 못하냐? 네가 다리가 부러지면 나도 못하고, 네가 병들면 나도 못하고, 네 자식이 지금 감옥 들락달락거리면 내가 그 아이를 못 바꾸냐? 네가 못하면 나도 못하냐? 하나님께서 사가랴의 그 못한다는 입을 확 찢어버리셨습니다. 사가랴가 말하지 못하는 동안 깊이 묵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묵묵히 되어져 가는 것을 볼 때 아내의 배가 불러오고 자신이 말 못하는 것을 보면서 그는 많이 후회하고 부끄러워하고 회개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아이가 출산했을 때 그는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이 아이 이름은 요한입니다. 순종의 역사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 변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역대상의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으시지요? 누가복음 1장에 나오시는 하나님이 지금 여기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남은 시간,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이제부터 뭐든지 물읍시다. 성질부터 내지 말고, 절망부터 하지 말고, 자랑부터 하지 말고, 포기부터 하지 말고 여호와께 물읍시다. 여호와께 묻고 말씀으로 들려주시면 순종하려고 해봅시다. 그것이 세상 사는 방법이 아니면 뭐 어떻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인생이 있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여호와께 묻고 말씀하시면 순종하면서 누가 더 멋진 경주를 하는지 친구와 이웃과 주변과 삶을 지켜봅시다. 여러분이 선착에 있고 여러분이 존귀한 자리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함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우리 주님 같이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 새벽 기도의 첫째 날 시간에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새벽 예배 참석한 우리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기도의 동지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시되, 특별히 오늘은 사울처럼 안 하겠다는 결심과 함께 오늘 새벽 기도 시간부터 시작해서 나는 무엇이든지 여호와께 물으면서 살아갈 것이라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물었을 때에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보여주실 때 그 말씀을 사가랴처럼 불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라면서 말씀 우선 순종의 길을 걸어 멋진 인생의 모든 주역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합심기도 제목 위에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모든 간구에 응답해 주시고, 닷새 동안 새벽 기도할 때 각 가정에 묶여져 있고 매어져 있는 문제가 풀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투병하는 자들에게 치유와 회복과 용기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시고, 몸과 마음이 아픈 자들, 재정적으로 아픈 자들, 인간관계적으로 아픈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보여주시는 것을 몸과 마음이 체험하는 기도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